경고! 본 영상에는 무서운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심신이 약하신 분들은 시청에 주의하세요.
응급도구 off, 배터리 off, 충돌 on, normal, night. Wow, 이렇게 되는구나. 오케이.
야 그러지 맙시다.
궁금했어요.
열어도 돼?
열 수 있어?
아니. 가자. 열쇠 찾으러.
열쇠 찾아야 돼?
어 여기 환풍구 들어가죠.
<gasps> 아무 생각 없이 간 건데 들어가지네 이게.
들어가죠. 아이 진짜 깜짝이야.
아니 아 아이 같 같이 가요. 왜 여기로 가는 거야 도대체.
<clears throat>
<laughs>
아니.
왜 열리지?
어 뭐야 저기.
와.
왜?
아.
다시 닫을게요. 예.
아.
아니 근데 한 명 스트레스 받아 죽으려고 하는데?
<laughs> 깜지 괜찮아요?
<laughs>
어디, 깜지 어디 계어? 아, 여기 있네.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나 가운데 쳐다보고
<laughs>
안 괜찮다고 해도 그냥 무시할 거면서.
아이, 그 F, F. 마음의 이제 위로.
아니 그럼 위로까지 하라고. 왜 물어보기까지만 하냐고.
아, 아, 아. <laughs> 물어보면 위로 되는 거 아니었어?
그게 위로가 돼 넌?
잘못된 F.
아, 아하.
내가 항상 그랬지. 저게 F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아, 이게 F가 아니야? 아, 미안, 미안. 어, 음, 깜지님 괜찮아요? 화이팅!
이런 아 다른 F가 생각나네.
<laughs> 아니, 아하, 오케이. 이, 이것도 F가 아니구만.
<laughs>
혹시 뒤에 U C K?
아야 워 워 워 워.
<laughs>
근데 여기 뚫려 있는데.
그치.
어 뭔 소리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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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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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 소리야?
마샤.
뭔 일이야? 어디가 어디 있어?
왜 뭔데?
<laughs>
<laughs> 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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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어.
아니
뭘 한 거야 진짜로.
뭘 했길래 이렇게 우리 합류도 안 했는데 시작을 해?
아니야, 시작, 시작을 해, 한 건가?
<laughs>
아니야, 미안, 아니야, 미안. 일단, 일단 잠시만. 일 층으로 내려와봐요. 제가, 제가 마중 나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 시 시작했다고요?
아니, 시작한 건 아닌데 기다려봐요.
어.
저희 들어갑니다.
네.
네.
아.
가 가 가 가자 같이.
어우 씨.
길 가야 돼? 나도?
야 먹는 소리 들려.
아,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사람.
저게 사람일까? 친구야, 친구야, 내가, 내가 올라갈 테니까 그, 그 쫄지 마. 우리 소통, 우리 대화를 하자, 친구야. 우와, 씨.
우와.
오 사라졌어.
어디 갔어?
야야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야 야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초코 먹었어.
정신 차려.
살았니? 살아있네.
얘 여기 환풍구 안에 들어갔어.
환풍구 어
여기.
오.
너무 싫다. <laughs> 진짜 왜 이러니.
일단은 그럼 여기가 여기가 제단 같은데 딱 봐도.
야 근데 이거 저 위에 돼지를 걸어서 인육을 가나 보다.
누나?
이 인육이라 하면 안 되잖아. 아니 돼지고기인데 인육이라 하면 안 되잖아. 잠깐만. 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누나.
<laughs>
누나 벌써 씌었어? 아니잖아. 왜 그래 누나?
너 왜
아니, 아니 비유를 이 인간을 돼지로 비유하니까 그래. 어 우선 하나 채워 놔도 되지 않아?
아 이거 기름이었어?
아, 하나 채워놓고.
하나는 채워 놓자. 이게 기름이었네.
구열 누나, 나, 나는 앱
<gasps>
어.
채워놓지 말 걸 그랬나?
<laughs> 그죠.
아무튼 그 내가 위로를 못하니까 깜지님 좀 위로해줘.
어.
깜지님 그거 알아?
괜찮아요?
빨리 끝내고 싶으면 참여를 열심히 해야 돼.
빨리 합시다.
빨리.
빨리 합시다.
<laughs>
<laughs> 이건 그냥 동기부여잖아요.
빨리 합시 <unintelligible>
위로가 아니라. <laughs>
아니 그건 협박이잖아 소리 누나.
뭐가 됐든 의욕이 생기면 되는 거 아닐까?
빨리 앞장서 빨리.
아 다 열리네.
어.
어 열쇠가 생겼어.
어머머머, 어머머 저기 사람 있어요.
동물팬이.
와 저기 사람 있어요.
어디, 어디? 나도 볼래.
예?
어디 있는데?
어디죠? 사람 있어.
아, 오! 얘 걔, 걔네! 친구야! 너 잡몹이잖아! 어? 나, 나 이거 뭐 주웠어.
뭔데?
이거 뼈를 주웠어, 걔를 죽이니까.
아 이 뼈로 그 돼지를 유인하나 본 거 아닐까?
진짜로? 아, 그럼 그 똥은 뭐야? 그 똥을 유인하는 거 아니었어?
똥 똥도 먹이 먹이가 아닐까? 근데 원래 이렇게 사람 비벼져서 못 지나가고 그랬었나?
그니까. 야, 켜놨나?
음.
충돌, 온.
우리 이거 충돌 없애면 안 되냐?
다시 할까, 그러면?
그래.
아.
오케이, 로비로 나가게 하세요. 진짜 이게 제단이 그냥 기름 하나하고 돼지를 갖고 오면 되는 건데 한 명이 밑에서 저걸 해줘야 되네.
그걸 돌려줘야 돼, 저 고리를. 근데 기름 넣는 애 필요하고 고리 넣고 돼지 넣을 사람도 필요한 거임.
나 여기 들어가면 죽을라나?
그럼?
죽지 않을까?
해볼까?
어 야 왜 그러는 거야?
어, 아니.
너 그러면 게임 못 해.
아, 호기심, 호기심.
야 아무리 봐도 죽을 것처럼 생기지 않았냐? 지 인간적으로 저게 갈리는데 네 발이 안 갈릴 거라 생각해? 아 병.
아이.
어휴.
와우! 이렇게 걸 줄 몰랐는데 좀 잔인한걸?
아 잠깐만 어떻게 걸었길래?
와우!
아.
와우!
야 너무 불쌍한데.
이렇게 걸 줄 몰랐는데 좀, 좀 그런데. 어휴, 난 나가야겠다.
좀 많이
호랭이님이 걸었어요. 호랭이님이 걸었다고요.
님이 걸리고 싶어요?
아 아니요. 아 아 아.
<laughs>
진짜 사람을 걸면 안 돼, 랭아. 내려봐라.
오케이, 내, 내립시다. 합시다. 소리 누나가 그럼 기름 해줘. 나도, 나도 지금 있어가지고.
어야 <laughs> 불쌍해.
어. 올려주세요.
아니 못 올 안 올라가요. 알아서 올라가는 거임.
야, 이거 너무 시간 걸리는데?
와 뭐야 뭔 소리야?
오. 오.
아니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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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니, 거기 있어요.
내 옆에 와 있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내 옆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어, 완, 내가, 내가 해줬어.
오는 중이야.
내가 해주고 있어. 내가 해주고 있어.
나도 같이 쐬고 있어.
우리 한 마리 더 있지 않음?
맞아, 깜지님이.
내려주세요.
어 왜 왜 했잖아.
한 번 스턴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맞아, 한번 스턴 먹었어. 아, 여러분들 소리 많이 시끄러우셨죠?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밑에 숫자 우리에 가서 일단은 한 명 걸어놓자.
한 명?
한 명? 미안. 인간으로 비교해가지고 한 마리. <laughs>
아. 너도 나랑 똑같다.
근데 구열 누나 혼자 어디 갈까?
<laughs> 아 저기 뭐가 보였던 것 같아서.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왜 개불안하게 뭐야?
어, 문 닫혔어!
어디 문이 닫혔는데?
냉동실 문 닫혔어!
어 왜?
예? 왜요?
어 왜?
어? 왜지?
어 시간이 지나면 닫히나 봐.
어, 다시 열렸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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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디야?
어 위에서 올라온다.
뭐야, 나 뭐야, 나 뭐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어 다쳤어. 다쳤어.
됐어!
다쳤어.
됐어!
닫혔어, 닫혔어.
됐어!
추워. 추워.
님들 피 밟지, 밟지 마세요.
왜?
피 밟으면 데미지 들어가.
어쩐지 내가 아프더라.
그리고 근처에 아직 괴물 있는데? 그 피 밟으면은 얘가 반응을 하나 봐.
어.
와!
어. 아.
아!
뭔데 뭔 일이야? 뭔 일이야?
깜, 뭔 일이게 깜지 잡힌 소리지 뭐.
뭔데?
그러면은 일단은 다섯 마리는 다 된 건데 문제는 진짜 우-, 그 우리 열쇠는 어떡하지 진짜?
다섯 마리를 바쳐야 나오는 걸 수도.
하하 하하 진짜 개 싸가지 없는 새끼.
<laughs>
다들 어디 있어?
우리 냉동고 앞 소리는 어딨어? 몇 층이야?
나 일 층이고 반대편에 있었어.
눈앞에 피웅덩이요.
어.
어, 어, 나 돼지 있어요. 나 돼지 있어요. 나 돼지 있어요. 나 돼지 있어요.
으 안돼.
<laughs> 이걸 잡혀주네.
이게 다 어우야.
<laughs> 이야, 깜지 지렸다. 이걸 잡혀주네.
희생해 준 희생정신이 쩌다.
있잖아, 우리 어떡해?
어, 찾았다. 어, 찾았다. 우리 열쇠 찾았다. 일단 우리 세 마리를 동시에 들고.
안 되는데? <laughs> 이거
아! 아!
저 죽었고요. 돼지 한 마리 다시 찾아야 돼요.
어, 넣었는데 이미?
내가 희생하면 안 되거든요. 한 명이 또 희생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 내가 할게. 그러면 내 얘가 네 뒤에 쫓아다닐게.
나 왔는데 힐 키트이 앞에 있다. 이 층인 것 같아.
아, 씨발!
으악.
왜 하필 너의
소련아 일로 와. 소련아 일로 와.
어디야?
이쪽 이쪽 이쪽. 어?
선생님, 저 힐 키트 앞에서 부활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가는 중이야. 누나 지금 바, 바빠 우리. 아, 이거 진짜 맵 깜네. 이씨.
내가 잡혀줘야 되는데 이거 그러면?
내가 잡힐게.
어.
아니야, 니, 니가 잡히면 어떡해?
아. 일단 들어. 아무나 빨리 돼지 들어봐.
내가 들어?
어, 일단 들어.
나 잡혔어.
들었어.
그리고 구열아 일로 와.
가자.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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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어쩔 수 없어. 그냥 하나 내리고 하나 걸어. 그냥 어쩔 수 없어.
내가 걸러간다.
내가 내리는 중. 잠깐만, 내가 걸게. 구열아 내가 걸게.
어? 너 이미 걸었어?
아니, 왜냐면 내가 걸어서 마지막에 내가 그냥 잡혀줄게.
근데 기름 넣었어?
기름 넣어야 돼.
넣으면 얘기해줘.
달려가는 중.
넣었어. 구열아 해줘.
내가 하고 있어. 이미 하고 돌리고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이 층 떨어졌어요.
넣었어.
일 층.
오케이. 구열 누나, 구열 누나 올라가. 구열 누나
내가
잡힌다.
올라가.
올라가야 되는데.
구열 잡힌다.
내가 잡혔다. 구열 누나 부탁해 뒤를.
으.
어 헬기 찾았다. 아 근데 다쳤다.
마, 나머지 구열 누나 나한테 맡겨야 돼.
아, 진짜로?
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이거?
이 앞에 있는 깜지님 앞에 있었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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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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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됐다!
와.
됐다! 됐다! 진짜 이거 이거 해냈다! 이거 해냈다!
제발 진짜 <laughs> 그만하자.
야 어떻게 했냐 이거? 와.
어.
왜, 왜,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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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세상에.
어, 아유, 아유, 왜, 아유, 왜, 아유, 왜 날 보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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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막단, 아, 선생님, 아이, 아이, 그, 아이고, 아유, 왜 그래요? 아이, 그, 아이, 선생님, 아유, 그 선생님, 저,
야 돼지 된다, 돼지 된다. 너 물어뜯는다.
아유, 선생님, 아유, 그 선생님, 밑에 그 돼지, 아유, 아, 왜 그래요? 아, 미안해요. 아, 진짜 미안해요. 아, 진짜 미안해요. 진짜, 진짜, 아, 진짜, 씨, 너, 너 이런 반칙이지? 야, 이